안녕하세요, 팬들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미국의 FOMC 회의록이 발표되는 날입니다. 한마디로 시장에 큰 변동성이 예상된다는 뜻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FOMC 회의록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지금 투자자분들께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중요 지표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FOMC 회의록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6월달 기준금리가 어느 정도 인상될 것인지 미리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마디로 앞으로 미국 연준에서 매파적인 통화 정책을 이어갈지 아니면 좀 더 완화된 정책을 이어갈 것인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리고 당연히 완화적인 입장을 보인다면 시장은 상승, 매파적이라면 시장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일 FOMC 회의록에 기준금리를 50bp 인상하는 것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는 내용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긴축 규모를 축소할 수 있다는 완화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반대로 기준금리를 75bp 인상한다는 내용이나 긴축 속도를 높일 계획을 갖고 있다는 등 매파적인 내용이 많이 담겨 있으면 시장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최근 파월 연준 의장은 50bp 인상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투자자들은 FOMC 회의록 발표 이후 시장이 상승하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긴 하지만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분들께서는 회의록 발표에 따른 단기 변동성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시장을 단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닌 6개월에서 1년 정도 중장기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여전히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분들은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로는 제가 예전에도 강조해드렸던 이 달러 인덱스가 예상했던 것처럼 약세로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달러 인덱스의 추세가 이 저항 라인에서 약세로 전환됐을 때마다 비트코인은 강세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중장기 관점으로 바라볼 경우 과거처럼 대략 6개월에서 1년 정도 달러 인덱스는 하락, 비트코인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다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내일 당장 2배, 3배 오르길 원하고 계시지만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선 오랜 기다림이 필요했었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단기간에 상승을 원하신다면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여유를 갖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기다릴 줄 모르는 투자자는 상승장에서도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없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는 장기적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실제로 6개월에서 1년, 올해 연말이나 내년 2분기까지 상승이 이어진다고 해서 2023년 하반기까지의 상승을 기대하면 안 된다는 뜻인데요. 그 이유는 달러 인덱스의 하락세가 최근 15년간 1년 이상 하락한 적이 없었고, 이 말은 비트코인의 상승세도 1년 이상 이어지긴 어려울 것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2023년 하반기까지의 상승을 기대하긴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내년 하반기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도 내년 연말까지의 상승을 기대하긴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물론 1950년부터 지금까지 미국 중간선거 이후의 시장은 항상 상승으로 이어졌고 그 상승 기간이 대략 1년 정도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올해 11월 미국의 중간선거 이후 내년 11월까지 시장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달러 인덱스나 미국 경제 상황으로 봤을 때 내년 11월까지 상승하기보단 최대 2023년 2분기까지의 상승을 기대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중간선거 이후 6개월간의 상승을 기대해도 좋다라고 알려드리니까 어떤 분들께서 왜 갑자기 11월부터 상승할 수 있다고 하냐 이러신 분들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승장이 11월부터 시작된다는 뜻이 아니라 중간선거가 있는 올해 11월 이후 최대 6개월간 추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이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기는 예전에도 알려드렸듯이 6월달 기준금리 발표 이후로 예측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FOMC 회의록 관련 내용과 비트코인 상승 전환 시기 그리고 예상되는 상승 기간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